자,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는데 A, B에서 만나요. 중점의 좌표가 3,5래요. 이 좌표를 알파라고 여기 이제 베타라고 합시다. 근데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가 됐다? 지금 6이 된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 녀석은 이런 2차 방정식의 근이 되면서 이게 근이죠, 그죠? 그럼 두 근의 합이 4 플러스 m인데 6이니까 m이 얼마다? 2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m이 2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잘 보세요. 자, 기울기의 정의가 뭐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잖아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지금 이런 직선이 있는데 기울기가 2예요. 근데 a라는 녀석의 x좌표는 얼마가 되는 거야? X가 알파죠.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얘는 얼마예요? 베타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지금 우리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렇지, 그래 안 그래? 그렇지. 2로 할까? 안 되겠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 뭐야? 그냥 이거 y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알파 콤마 2알파 플러스 n이지. 그래 안 그래? 얘는 베타 콤마 2 베타 플러스 n이죠. 그런데 이 두 개의 중점을 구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n이 얼마다? 얼마가 되는 거야? 5다 이렇게 되는 거지. 2로 나눈 거야. 둘이 더해서. 그렇지. 근데 얘가 얼마인데? 6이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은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될까요? 네.